작업 전 영상 올릴게요. 어, 버버리 가방인데요. 어, 사이즈도 애매하고요. 어, 디자인도 그렇고요. 어, 요런, 요런 스타일로 쓰는 건데 좀 불편하네요. 어, 토드, 이렇게 토드로 드셔도 되고, 어, 이렇게 어깨에 숄더로 매도 되긴 하는데 디자인 자체가 조금, 음, 하고 이렇게 각이 무너져서 미워요. 그래서 요거를 네오노에 스타일로 바꿔달라고 하셨는데 사실은 이게 쉽지 않아요. 네오노에가 보기보다 사이즈가 커요. 그래서 요 판만 이용해서 최대한 크게 해달라고 했는데 요 판은 이용하고 요 그 떼어내면 바느질 자국 있으면 그 안 되면 그냥 요거 장식으로 그냥, 그냥 두라고 하셨거든요. 어쨌든 네오노에 모양으로 만들어 드려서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나머지는 요런 색깔 가죽으로 돼야 될 것 같아요. 버버리에 어울리는 그 브라운 계열 가죽으로 해서, 아니면 요거, 요거는 때는 못 쓰고 이 폼, 판만 이용하고 나머지는 가죽 돼서 네오노에 스타일, 그러니까 복조리 해달라고 하시는 거거든요. 복조리 만들어 드려서 이 가방보다 좀 편하게 쓰실 수 있게 해드릴게요. 디자인을 이렇게 올다 이상하게 만들었을까요? 어쨌든 그래서 예쁘게 쓰실 수 있게 그렇게 해드릴게요. 작업하는 과정 올릴 거니까 지켜봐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작업 마무리 영상 올릴게요. 아, 버버리 가방으로 그 버버리 가방 오래 사용하게 됐고 디자인도 오래 됐고 좀 불편하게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어, 네오노에 스타일로, 요, 요것도 네오노에 스타일로 만들었는데 루이비통에서 나온 네오노에 스타일로 만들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만들었어요. 바닥에 지금 달아드렸고 이렇게 옆면에 어, 이렇게 모모 달고 탈부착 가능하게 크로스끈 똑딱이 이렇게 할 수 있게 해드렸고요. 그리고 앞판 요거 떼면 어, 판이 모자라면 요거 그냥 넣어 달라고 하셔서 그 안에 그 원래 바, 버버리 가방에 달려있던 거 요거 그냥 여기다 달았어요. 그냥 그 장식처럼 달아드렸고, 안쪽에 자, 원래 거 내피랑 다 넣어드렸고, 주머니, 지퍼 주머니, 수납 주머니, 그리고 네오노에 요 가운데 그 수납 지퍼 공간이 하나 있거든요. 그것도 달아드렸고, 음, 버버리 로고 살려서 여기다 달아드렸어요. 이렇게. 그래서 훨씬 기존 가방보다는 사이즈도 작아지고 이제 편한 디자인으로 바뀌어서 더 예쁘게 잘 쓰실 거예요. 이렇게 물건 넣으면 좀 이렇게 각이 사니까 더 예쁘게 잘 쓰실 거예요. 어, 예쁘게 잘 쓰세요. 감사합니다.